박갓수다 시즌 3.
박갓수다 시즌 안녕하세요, 박갓수다입니다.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 빨리 인사해, 빨리.
이번 시간에는 그 박문각 커리큘럼이 다른 회사 커리큘럼과 좀 많이 다르거든요. 차별화되어 있는데 이것 때문에 박문각이 좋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박문각 커리가 다른 회사 커리와 어떻게 다른지 각각 부분의 좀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11월부터 2월까지가 비슷한데 어디 영섭쌤, 예, 그때는 어떤 과정인가요?
네. 11월부터는 이제 막 시작을 하셨으니까 새로 오신 분들께서 기초 입문을 시켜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가 열심히 공부하실 수 있게 기초적인 내용을 열심히 설명을 드리는 입문 과정입니다.
3, 4월로 넘어왔습니다.
그렇죠.
예, 3, 4월에는 그럼 최성진 쌤 우리 어떤 강의 하나요?
우리 선생님들이 제일 강조하는 과정은 3, 4월. 3, 4월은 기본 과정을 확실히 다지고 그 다음에 오후에 박문각에서만 하고 있죠. 지금 기출문제 3, 4월 특강이 있습니다. 요 3, 4월 특강 가지고 박문각 합격생들을 90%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3, 4월 강의가 끝났다. 이제 5, 6월 들어가야죠. 이 친구는 말하기 싫어하니까. 자, 영섭쌤, 5, 6월 달 강의 뭘 하나요?
네. 갑자기.
5, 6월 달은 바로 문제풀이 과정이 시작됩니다.
또 강의.
그래서 박문각에서 직접 이제 우리 교수님들께서 쓰신 문제집으로 이제 문제풀이 수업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은 7, 8월로 넘어갑니다. 7, 8월은
7월, 8월도 우리가 많이 강조하는데 오전에 이론을 하잖아요.
네.
그럼 오후에 실제 각각 선생님들이 문제를 출제해가지고 시험을 보고 또 채점해서 공개하고 그리고 많이 틀린 문제 통계를 받아서 그것을 차별화시켜서 설명해주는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단원별 문제풀이반. 아, 나 9, 10월 몰라 형. 나 9, 10월 좀 가르쳐줘.
자, 9, 10월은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들이 100문제를 아예 뽑아가지고 쪽집게라 그래서 그 100문제 쪽집게 강의, 그리고 전체적인 총정리 강의를 더 압축해가지고 나중에 되면 시간 없고 하면 그것만이라도 집중적으로 반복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강의를 합니다.
쪽집게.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막 치는 거죠. 실전 대비해가지고. 그래서 1년 커리가 이제 정해지는데, 자, 이제 여기부터 박문각 커리가 다른 회사 커리와 차별화되는 거 첫 번째가, 박문각은 문제풀이 강의가 다른 회사보다 훨씬 빨라요. 아까 말한 제일 중요한 3, 4월 오후에 바로 기출문제풀이가 바로 들어가 버리는데, 문제풀이를 빨리 시작하는 게 좋은가?
이 시험 자체가 객관식 시험이라 항상 이 내용을 문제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를 계속 연습을 해야 책을 볼 때도 아, 커튼 생각 안 하고 내 생각 안 하고 시험만 생각을 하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론 강의를 막 3, 4월만까지 5, 6월까지 막 4개월, 6개월을 문제 안 풀고 이론 강의만 하게 되면 시험에 나오지도 않는 궁금증, 전혀 시험과 상관없는 사고력을 발휘해서 삼천포로 빠질 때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절대평가 시험이라 자주 나오는 문제 정도만 확실하게 풀 수만 있어도 60, 70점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일찍 하면 일찍 할수록 시험에서는 훨씬 유리한 거죠, 사실.
우리가 지금 그 합격생이 많이 나오, 박문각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그 과정 중에 하나가 선생님들이 이렇게 개발하는 게 이론하면 바로 문제에 적용. 이론하면 바로 문제 적용하니까 이론이 정확하게 다져진다고 해야지.
그렇지.
정확한 이야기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문제에 써먹을 수 없는 이론은 공부할 이유가 없는 거야. 근데 이걸 문제를 안 보면 학생들이 머릿속에 상상의 동물을 키운다니까, 드래곤 한 마리를. 시험에 나오지도 않는 걸. 그러니까 질문하는 거 보면 우리가 알잖아. 아무 시험하고 상관없는 걸 궁금해하면서 시간 허비한다라는 걸. 그거를 줄여줘야 돼.
법은요.
응?
3, 4월에 시작을 했으면 3, 4월 듣고 오후에 들으면 어렵지 않아요?
3, 4월 오전 듣고 오후 하는 우리 수업의 특징은 오후에 다시 오전 수업을 복습시켜주잖아. 제 표현을 뭐 어떻게 표현하냐면 씹어서 입에다
나 욕한 줄 알았어.
욕한 거야, 지금? 나 욕한 줄 알았어. 나도 욕한 줄 알았어.
아, 씹어서 진짜 씹어서 이런 씹어서 예.
씹어서 입에다가 넣어주는데,
더러워 죽겠네.
그러면 그걸 집에 가서 자기가 틀렸던 부분만 한 번만 점검해주면 30분? 이 정도로 복습은 끝내야 되죠. 그러니까 수업 시간, 오후 수업 시간에 그냥 같이 복습하는 시간.
학생분들이 이거에 대한 방향을 잘 모르면 어떤 그 두려움을 갖냐면 1월에 들어온 사람도 있고 3월에 처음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재수생 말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론도 잘 모르는데 문제 듣고 언제 복습해요? 이러면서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수업 듣는 걸. 그러니까 지금 최성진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 오전에 이론으로 배우고 오후에 문제를 통해서 같이 복습을 하는 거거든. 이게. 과외 받는 게 과외.
그죠? 완전히 과외지.
지금 배운 이 이론을 이 문제에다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 거다. 그리고 기출문제라는 게 반복되니까 10문제를 한 주제에서 하면 1번 문제에 나왔던 5번 지문이 2번에 3번에 또 나와. 한 번 건너서 4번, 5번 문제에 또 나와. 그러면 앞에서 설명 다 해주고 또 나왔죠. 또 나왔죠 하고 똑같다라는 걸 확인하면서 복습을 하는 건데 일부 학생들은 오전에 4시간 들은 거, 오후에 2시간 문제풀이 들은 거, 하루 6시간 들은 거 언제 다 복습해요 이런다고. 그게 아니라 오전에 4시간 이론 공부한 걸 문제를 통해서 복습을 끝내고 책을 놔두고 집에 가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많은 질문이지.
책은 가져가세요, 웬만하면. 봐야죠.
3, 4월은 별도의 복습 시간은 필요가 없다.
우리는 책 그러니까 이 공부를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들으면서 하라는 거지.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싼 과외.
그치.
과외.
비싸야 되는데 싼 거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싸니까 과외인지 몰라. 또 있다. 그래.
네.
문제를 미리 풀어야 된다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문제풀이를 들으려면 자기 힘으로 먼저 풀어보고 나서 들어야 되냐고. 아니, 아는 게 없는데 문제를 어떻게 풀어. 그러니까 기출문제 특강은 문제 푸는 방법을 배우는 시간이지 미리 풀어오라는 게 아니거든 사실. 그러니까 막 미리 풀어야 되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다니까. 뭘 미리 풀어? 아는 게 있어야지.
또 하나는 7, 8월에는 타사 같은 경우에 보통 오전에 요약 강의 해가지고 이론 강의로 끝나버리거든요. 근데 박문각은 오전에 강의를 요약을 그런 식으로 강의를 하고 난 이후에 오후에 이번에는 모의고사 시험을 단원별로 친단 말이에요.
네. 네.
그게 박문각의 아주 특징인데 거기에 대한 장점, 그게 왜 좋으냐, 오후에 시험을 치면.
일단 수험생의 집중도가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점수가 공개되잖아.
이름도 공개되고.
그러면 공개되면 묘한 승부욕이 붙어. 창피스럽기도 하고. 그러면 아침에 진짜 초집중을 해서 듣는다. 오전에 이론 강의를 할 때.
오후에 시험 잘 치기 위해서.
그러면서 집중력도 생기고 하나 더 외워지고, 또 하나는 문제를 직접 자기가 스스로 풀질 않으면 착시 현상이 많이 일어나.
예, 예.
쉽게 생각했는데 틀리는 게 있거든. 그 사람한테는 그 문제가 쉬운 게 아니야 사실은. 겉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자기는 쉽게 느꼈지만 틀리는 사람이 많다고. 우리가 보면 이 문제 정도는 60% 50%는 맞겠지 했는데 정답률이 20, 30%가 안 되는 것들이 몇 문제씩 나온단 말이야.
다 맞추겠다는.
그렇지.
통계가. 그러면 우리도 쉽게 보고 학생도 쉬울 줄 알았지만 막상 정답률이 몇 프로 안 나왔다는 건 뭔가 접근 방식이 잘못됐거나 입력이 잘못된 게 있다는 거거든. 착시 현상이 일어난 게. 그걸 바로 잡을 수 있는 수업이라 이건 반드시 해야 돼.
우리가 보면 이 7, 8월 달은 어떻게 보면 문제 은행을 만들어주는 거야, 학생들한테.
맞아요.
근데 학생들이 9월, 10월로 넘어와서 너무 이 과목이 약해요 그러면 그 과목 7, 8월을 다시 보라고.
7, 8월 달.
7, 8월 과정도 오후에 이제 모의고사 시험을 치기 위해서 오전 수업에 더 집중력이 가해진다는 거. 그리고 오후 시험은 시험 치면서 시험 치는 것은 자기가 직접 문제를 풀어봐야 실력이 확 향상되니까, 자, 그런 측면에서 박문각 내용이 굉장히 좋다는 거 아시고요. 마지막으로 9, 10월 달이 보통 백선 그다음 일일 총정리 해가지고 일반적인 회사들이 일일 총정리를 일요일 날 특강 형태로 보통 빼는데, 그렇죠.
일일 특강으로. 예.
근데 박문각에서 우리도 항상 그렇게 해왔다가 가만히 보니까 총정리 이론 특강하는 거랑 백선 특강하는 거랑 내용이 겹칠 수밖에 없어요. 문제를 풀어주려면 이론 강의를 당연히 해줘야 되니까 그게 너무 쓸데없는 짓을 한다. 그래서 그거를 묶어버리자 해서 이번에는 묶어버렸거든요. 대신에 일요일 날 하는 특강인 경우에는 강사들이 하고 싶은 강의를 그냥 해라 해가지고 시그니처 특강이라고 하는 것을 별도로 만들어서 강사의 개성이 살아있는, 학원에서 그냥 알아서 이걸 하세요가 아니고 내가 하고 싶다. 마지막에 강사들이 수험생들이 이게 꼭 필요하다. 시그니처 특강 하고 싶었던 강의들이 있었죠. 난 이 강의를 하고 싶다.
당연히 있죠.
총정리하기 싫다. 나는 이 시간에 이거 하고 싶다. 그래서 그거는 기다려보시면 나올 텐데 혹시 미리 정해놓고 나는 벌써 나는 옛날부터 이거 하고 싶었다 하는 거 있습니까? 시그니처.
야, 이런 거는 베일에 쌓여 있어야 되는 거야.
마무리는 내가 좀 시키는 대로 이쪽으로 쳐다봐봐. 이렇게.
그런 것 좀 하지 마.
아니, 돌아봐봐. 다 같이 저쪽으로 돌아봐.
기억도 하는구나 그거.
에?
기억도 해 그거를.
돌면서 자, 저쪽 봐.
아, 이게 미절이야 미절이.
자, 자, 시작.
야, 그걸 기억도 하는구나 진짜.
알아.
따라와줘 나를.
자, 박문각 커리 따라오시면 합격합니다.
이게 뭐야?
마칩니다.
이게 뭐야?
안녕. <laughs>